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과학책 이십육에서 이십칠 쪽, 실험 관찰은 십이 쪽입니다. 오늘은 실험 관찰 칠십일 쪽과 칠십삼 쪽의 말판과 주사위, 말이 필요해요. 미리 만들어 놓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업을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 시간 마지막에 내주었던 퀴즈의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나무와 이 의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질문을 던졌었어요. 여러분은 해답을 찾아냈나요? 이 둘의 관계를 이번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확인해 볼까요? 여기 선생님이 보여주고 있는 이 숟가락들과 이 나무 의자는 어떤 재료로 만든 걸까요? 맞아요. 이 두 개는 모두 나무로 만든 것 같네요. 어, 그럼 여러분이 좋아하는 빵이나 과자는 어떤 재료로 만든 걸까요? 들어본 적이 있나요? 맞아요. 이것들은 밀가루로 만들었죠. 그렇다면 이 장난감과 바구니는 어떤 재료로 만든 걸까요? 맞아요. 이것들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답니다. 그럼 여기 보이는 이 풍선과 고무장갑은 무엇으로 만든 걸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고무로 만든 거랍니다. 마지막이에요. 여기 보이는 이 클립과 이 그릇은 어떤 재료로 만들었을까요? 조금 어렵죠? 아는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 이 두 가지는 바로 금속으로 만든 것이랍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모두들 눈치챘죠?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 오늘은 먼저 물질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물체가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를 말판놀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물질이란 무엇일까요? 과학책 이십육 쪽을 한번 펴볼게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 물체가 있습니다. 그 물체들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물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바로 나왔죠. 물질이라는 건 바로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말하는 거구나.
이어서 읽어볼까요? 금속, 플라스틱, 나무, 고무, 밀가루는 물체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인 물질입니다. 이 밖에도 우리 주변에는 유리, 종이, 섬유, 가죽 등 다양한 물질이 있습니다. 유리로는 유리컵이라든지 어항이라든지 그릇 같은 것들을 만들기도 하고, 우리 종이로는 우리의 교과서나 책을 만들기도 하죠. 섬유는 바로 우리가 입는 옷이나 우리가 가지고 노는 인형 등의 재료가 되는 물질이에요. 가죽으로는 우리 장갑 같은 것들도 만들 수 있고, 다양한 단단한 공 같은 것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첫 장면에 나왔었던 그 초성이 의미하는 단어가 무엇인지 눈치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미음, 지읒은 바로바로 물질이었습니다. 그럼 여기 보는 사진 중에 우리 나무와 의자 중에 어떤 게 물질일까요? 맞아요. 물체를 만드는데 재료가 되는 나무가 물질입니다. 이러한 재료인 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나무 의자와 같은 물체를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물체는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을까요? 과학책 이십칠 쪽을 펴볼게요. 실험관찰 칠십일 쪽과 칠십삼 쪽의 말판, 주사위, 말이 필요하답니다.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준비해주세요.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말판놀이를 해볼 텐데 규칙을 한번 알려주겠어요. 먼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말을 앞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인 곳에 있는 물체를 보고 물체 땡땡은 이것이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라고 말해요. 물체 그림을 뒤집어서 답을 확인하고 답이 맞으면 그 자리에 머물고 틀리면 주사위를 던지기 전의 자리로 돌아가면 됩니다. 모두들 준비됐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화면에 우리 말판이 보이고 있어요. 말판에는 다양한 물체가 보이죠. 여기 있는 이러한 물체를 만드는 재료가 되는 물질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업의 앞부분에 이야기한 것들을 참고해도 좋고 우리 실험 관찰 십이 쪽에 보면 물질의 종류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맞아요. 나무도 있고 플라스틱, 고무, 가죽, 금속, 종이, 밀가루, 유리, 섬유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돌아가면서 주사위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어요. 다들 준비가 됐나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주사위를 던졌더니 삼이 나왔네요. 말을 한번 움직여볼까요? 하나, 둘, 셋. 이동하니까 자물쇠가 보이네요. 물체 자물쇠는 금속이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의 말판에 있는 앞부분 스티커를 떼면은 금속이라고 나오네요. 정답이 맞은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주사위를 굴리고 말판을 이동시켜서 한번 말해볼게요. 여러분도 던져서 말판을 이동시킨 후에 물체 땡땡은 뭐뭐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라고 말을 해봤죠. 이제 선생님 차례입니다. 선생님이 또 주사위를 굴려볼게요. 음, 이번에는 이가 나왔네요. 어, 일이 나왔다면 이 야구방망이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아쉬워요. 이가 나왔으니까 이동을 해보면 야구장갑이 보이는군요. 물체 야구장갑은 가죽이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가죽 맞았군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이제 선생님 차례죠. 주사위를 한번 굴려볼게요. 어, 선생님은 또 이가 나왔네요. 이가 나와서 말을 이동해보니까 인형이 나왔어요. 물체 인형은 섬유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맞았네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또 영상을 잠시 멈추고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이번에는 선생님의 차례입니다. 선생님이 이번에 주사위를 한번 굴려볼게요. 어, 삼이 나왔네요. 이동을 해보니까 컵이군요. 원래 컵은 굉장히 다양한 물질로 만들지만 지금 이 그림에서의 컵은 유리로 만든 것 같아요. 물체 컵은 유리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유리 맞았군요. 좋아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제 다시 선생님의 차례예요. 또 주사위를 굴려볼까요? 어, 선생님은 또 이가 나왔네요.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이번에는 못이군요. 여기서의 물체 못은 금속이라는 물질로 만듭니다. 정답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어, 뒤집어 보니까 정말 금속이 맞군요. 좋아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제 선생님의 차례죠. 주사위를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사가 나왔네요. 말판을 이동해 보니까 선생님은 끝에 도착했어요. 여러분도 도착을 했나요? 좋아요. 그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말판에서 앞부분을 다 뒤집으면 뒤에 어떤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지 나와 있어요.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확인을 하면서 실험 관찰 십이 쪽에 정리해주면 좋겠습니다.
실험 관찰 십이 쪽에 정리한 내용을 함께 살펴볼까요? 물질 금속은 물체, 자물쇠, 가위, 못, 열쇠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는 장난감 블록, 가위, 자, 탁구공, 바구니 등을 만들 수 있어요. 나무로는 야구방망이, 의자, 연필 등을 만들 수 있죠. 고무와 같은 물질로는 고무줄이나 풍선, 장갑, 지우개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밀가루를 이용해서 빵이나 과자를 만들 수도 있어요. 유리라는 물질을 이용하여 유리어항이나 유리컵을 만들 수도 있죠. 물질 종이를 이용하여 책이나 상자 같은 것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섬유를 활용하면 인형이나 옷을 만들 수도 있어요. 또 가죽으로 야구장갑이나 축구공 등을 만들 수도 있답니다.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을 살짝 보여주겠어요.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의 단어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초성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안녕!